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저번에는 흑마 버드렉스 박스를 샀었죠. 백마도 있었고 이걸 샀었죠. 그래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아쉽게도 흑마 버드렉스가 나왔어요. 전 백마를 더 솔직히 좋아하죠. 그래서 오늘은 좀 귀한 거 딱 한 팩밖에 못 구했는데 보여드릴게요. 과연 무엇이 이것입니다. 샤이니스타 V 하이클래스 팩. 뒷면을 보면은 V 또는 V맥스 한 무조건 한 장 포함이고요. 총 <laughs> 백구십 종입니다. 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일단 이걸 뜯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자, 근데 너무 시간이 안 안 갈 것 같아서 마지막에 놀이도 준비했습니다만 삐삐. <laughs> 마지막에 놀이도 준비했는데 제가 이거 찍을 때는 제가 찍어도 민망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건 찍은, 찍을 때 민망하지 않도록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놀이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눈눈뚜뚜 나는야 미니언즈. 아쿵! 음. 빨리 이걸 뜯어서 구해줘야겠나요? 아닙니다. 저한텐 포켓몬 카드들이 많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계속 쭉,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역시 멋져. 머리는 아작 깨졌지만 아, 물이다, 물! 그렇게 떨어지는 미니언즈. 각도가 잘 안 잡히는데요. 멀리서 보면 잘 잡힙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미니언즈 귀신? 멀리서 보면 달아나고 이건 너무한 거. 풍덩. 다시 나타나는 미니언즈. 뭐야? 죽다 살았네. 아이고, 안 되겠네. 에휴, 힘드니까 포켓몬을 사는 거야. 탁탁탁탁. 그렇게 가는 미니언즈. 흑, 자, 흑, 자, 아이고 힘들어라. 흑, 사망한 미니언즈. 띵, 수술. 깨어난 미니언즈. 아르르, 정신 차려. 헛, 내, 아니 죄송해요. 내 포켓몬. 하지만 날 수 있는 포켓몬이 나오면 이게 나오면 나는 이제 떨어져도 문제점 없다고. 히히히히. 갑자기 이상한 지우개가 발견합니다. 아이 바보야. 어... 정말에 팍! 이렇게 지우개가 날아가 버립니다. 자, 그렇게 이야기는 거의 끝났습니다. 마지막 파트만 남았는데요. 미니언즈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뜯어야 되는데 가위를 갖고 와야겠다. 가위가 실종되었습니다. 끝. 뭐라고? 아, 울트라킥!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일단 어휴, 연필 안 자라도 거의 이걸 다 썼네. 아, 연필이 아니고 색연필이지. 봐봐요, 이거 다 없는 부분이고 이쪽만 거의 있는데 너무 짧을까요? 음, 무슨 소리, 너무나도 길지. <laughs> 갑자기 어디에서 연필 같은 색연필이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아, 더러워. 뭐가 더러워! 그렇게 소리 지르다가 죽었는데요. 이 친구도 구해주기 위하려면 미니언즈는 이 샤이니스타 V를 까도록 결심했습니다. 그래, 샤이니스타 V를 까는 거야. 음, 이 중에서 이게 나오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 또 나는 경주에 나갈 거야. 그렇게 경주를 준비해서 경주 옷을 입은 후에 짜! 한번 뜯어볼까요? 잠깐만, 근데 이건 좀 찍어놔. <gasps> 자, 그럼 바로 자, 일단 이렇게 되고 샤이니스타 V 뜯어보겠습니다. 왕왕왕. 살짝 살짝 죄송합니다. 맞는 저입니다. 첫 번째, 과연 어, 이게 안 뜯기네. 너무 이거 너무 뻣뻣하네요. 하나는 뜯겼는데 이건 운수가 없던 이말. 여튼 어쩔 수 없이 이게 이걸 갖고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무슨 포켓몬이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달칸빙? 달, 단칼빙. 어? 얜 날 수 있는 포켓몬인데? 오, 좋군. 삐삐. 뭐야, 이 쓸데없는 포켓몬은?
대어르. 쓸만은 하군요. 그치만 안 된다는 점. 아, 파워 에너지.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눈. 가라르 불비달마. 안 돼. 쓸만하네요. 메탈 소서. 뭐 이건 쓸만한 아이템인가? 모르겠다. 팬텀 홀로그램 카드. 팬텀은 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하라 뭉탄 홀로그램 카드. 하라 뭉탄 나왔던 거고. 크로벳 V가 나왔네요. 울먹이. 잘 망했네요, 여러분들. 크로벳 V 이미 있던 거가 나왔네요. 그러면 안녕.